자신의 생각 속에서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도전에 자신을 던지는 것이야말로 영원한 청춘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젊음은 당신의 마음 속 깊은 곳에서 비롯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변화를 받아들이는 용기가 당신을 더욱 젊게 만듭니다. 감사를 표현하며 사는 사람은 영혼까지도 투명하게 빛납니다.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향해 나아가십시오. 매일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언제나 젊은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당신의 인생을 환하게 비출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과 친절을 베푸십시오. 그 따뜻한 마음이 여러분을 젊게 할 것입니다. 언젠가 꿈꾸던 것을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것이야말로 젊음을 유지하는 최고의 비결입니다.